요거 괜찮은 것 같아.
고장 팡팡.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그 장거리가 힘들다고 했던 이유는 얘가 반동이 졸라 세거든요. 6배로 쏘면은. 근데 요렇게 쏘니까 확실히 반동이 많이 줄어든 느낌?
That's gas you don't want to breathe. Make your way to the safe zone.
근데 탄속은 똑같아요. 왜냐면 탄속을 올린 건 아니기 때문에 탄속을 또 올릴 수가 없어. 뭐 탄속 올리는 파츠가 있어야 말이지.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이어졌다, 반동이.
Execute all targets in the AO.
하배와 이거 golden keycard 가실? 아, 근데 여기 좀 그렇지?
아니, 가.
가?
가. 어차피 그 위에 못 나갈 것 같으면은 그냥 터널 타고 도망가면 돼.
Hey hey! You are genius! 여기 안 털려있다. 한번 가볼까? 문 열어볼까? 아, 맛있겠지?
Heading this way.
뭐하기 또 나왔네?
Extra medical.
사운드!
빠른 특성이야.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Can you grab that?
어?
위에 있다 이거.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타자!
타자 이거. 타는 게 맞겠다.
터널 가자!
You've got gas moving in.
내려왔다! 아니네.
여기다 여기! 호호! 여기가 어디요? 어? 좋은 데로 갔다!
그냥 옆으로 왔네?
좋은 데로 갔다! 잠깐만. 무장 열로?
Vendor marked.
야.
All in the safe zone.
여기는 안전하대.
난 물은 별을 막 들어가지.
Areas is clear. 여기서 현상금이 떠준다면 금상첨화디. 나와라 뿅! 오!
Target identified. Have a little fun, yeah?
Oh man. 진짜 진짜 뜨네? 너 꽤 비싼 돈이야.
2층 집 숨어있을 듯? 숨어있다, 숨어있다, 숨어있다.
뭐하세요? 선생님 뭐하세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계셨네. 오케이, 나 너머로 넘어간다. 저희 가가지고 C커프 주면 뭐 주는 거 봐야지.
Gas is inbound.
님 C커프 주면 뭐 줌?
Enemy UAV active.
어, 무인정차기까지 준다고?
헤이 서전! 헤이 서전!
왜?
냐!
Wow.
Headed your way.
C커프 주니까 저거 줌. 어, 그럼 이것도 줘볼까?
어? 나도 19% 줘야겠다.
마! 비행기 탈까? 네. 가지 가자, 가지 가자.
빨리 와, 나 맞았다. 우와! 차! 이륙 성공! 이륙 성공!
SG 괜찮죠?
왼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어디로 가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나?
전방에 적기 발견! 전방에 적기 발견! 간나사리!
나들 안 보인다. 조금 고도로 낮춰라. 안 보인다.
고도 낮추겠습니다! 이 자식 운전을 좀 하는구만. 꼬리 물렸습니다! 꼬리 물렸습니다!
괜찮다. 내가 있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 야, 개자석은 내리란 말을 해야 될까?
내리라 말했잖아, 이 새끼야!
어디로?
여기 사람 있는데?
없는 거 같은데? 문장 같은 위치라고?
내려왔네?
보이냐?
어어, 건너편에 있네. 나무 보고 사네.
Marking a rally point.
아, 땡.
하나 위에 있나?
둘 다 내려오는 모션 아니었어요? 아, 그렇네. 둘 다 여기 있네.
여기까지 간다. 대기! 하비가 대기하라!
대기!
Enemy advanced UAV overhead. Be mindful.
여기 사람이 있다!
카피!
Copy.
적군을 죽였다!
걔 하나인데?
Get to the new safe zone.
얘 하나였어요?
Gas is closing in.
여기 앞에 쏘는 듯? 뭐야, 이 스나 소리가 어디지?
얘 방금 여기 보던데, 이거?
하나 다운.
Bro, I got sniped from another guy.
걔는 죽였고.
전방에 지프차 내렸다!
확인했다.
어? 맞췄다. 어씨, 개꿀띠. 전방에 지프차 이동 중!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아니요.
That was bad. I got
뭐야 저거?
왕관이네?
요거는 스트렐라를 뽑도록 하겠다.
왕관은 이건 뭐야? 녀석들을 없애버려!
일로 오도록 해라. 적을 쓰러뜨렸다.
잘했다! 녀석을 마무리해라!
안 보인다. <laughs> 너 어떻게든 친구 살리고 싶지? 몇 분 남았니? 박살내줄게. 그 너의 꿈, 너의 위시 박살내줄게.
빰빠밤 빰빰 빠바밤.
Throwing stun. Final come out. You eliminated the most wanted target. Smash it.
야, 지금 탈옥 실화냐?
이게 탈옥이 왜 나와? 버그겠지?
원래 탈옥이 있었나 근데?
있긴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은 <laughs> 아니지 않나?
설마 갑자기 여기서 20명이 막 살아난다 막 그런 건 아니겠지?
우와, 4명 살아났어.
아니 탈옥 뭐야? 너무 뜬금없는데?
탈옥 1명을 죽였다.
녀석이 낙하한다!
Enemy soldier nearby.
2명을 죽였다.
한 명 더 있다!
갑바를 죽였다.
여기 안에? 갑바옷?
2명인 것 같기도 하고.
나갔나?
쓰나 본다. 여기서. 와, 핑 차이 진짜 극혐이네. 나도 쐈는데 왜 나는 안 맞냐?
걔 좀 맞췄어요?
어우, 자리가?
여여여여.
이거 위에는 자리가 좀 쓰레기일 것 같고. 아니, 잠기면 자리 좋은데. 아직 안에도 있다.
뭐지? 나 왜 lag 걸리기 시작했지? 와, 안에 갑바 없는데 걔. 어, nice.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요?
응.
아, 쟤 먹어야 되는데.
가자. 기절 봤어.
Nice. 오케이, 총알 없었는데.
나 장갑판 먹어야 돼. 어우, 나 장갑판 없는데 이제. 왼쪽에서 들어올 거 아니야.
얍.
윗각 잡으려나? 어, 이제 윗각 잡아도 되겠다. 여기 있는 거 같아 지금. 여기. 그러면 본 거 같음. 있네.
위엔 없다.
자리 좋다 그러면.
다운, 위에 하나 다운. NZ, NZ. Nice, NZ 이결. Last 밑에.
이게 맞겠냐? NZ를 이겼다. 뭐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오른쪽 올라왔네. 이건 뭐야? 하! NZ를 이겼다. STG. 좋았어. 이것은 바로 하피비가 세팅해준 STG 일반 탄창. 일반 탄창, 그러니까 다 소구경탄 썼었는데 그 약간 제가 아쉬워하는 그 부분을 제대로 잡아준 느낌이에요. 건스미스 하핍 선생에 의한 STG 일반 탄창이었다. 네네.